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펀드매니저 TV 유월 십일 종목 한번 봅시다. 개별 종목 오늘은 현대로템 한번 봅시다. 뭐 정말 무거운 종목이 움직이는데 상승에는 한계는 있어 보이는데 일단은 움직이는 모습이 강하게 나타나서 왜 움직이는지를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 네, 주가 추이를 한번 봅시다. 이만 칠천 원까지 갔던 주식이 뭐 거의 만 칠천 원, 네, 거의 반토막 났다가 다시 이만 이천팔백오십 원까지 뭐 구십 도로 뽑는 거죠. 사십오 도도 아니고 구십 도로 뽑는 이 상황. 그래서 전고점에 일단은 들어왔는데 여기서 더 치고 올라갈 것이냐 아니면 박스권으로 다시 내려와서 무너질 것이냐 이러한 모습인데, 엠에이씨디도 이제 전 고점을 향해서 가는 모습, 아직 고점 형성은 안 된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엔 살짝 조정을 받다가 이만 오천 원까지는 한번 도달하지 않을까. 그래서 목표 가격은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잡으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굉장히 놀란 게 이제 동사의 수급인데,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이렇게 몇, 한 한 달 내내 사는 케이스는 극히 드문 종목 중에 하나이죠. 그래서 이미 일 차 상승은 나타났다. 뭐 전차라든지 탱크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전쟁 영향으로 크게 각광을 받으면서 외국인들이 독일 전차와 한국 전차에 대한 그 관심과 구매력이 높아지는 거죠. 이런 것들이 시장에 반영되는데, 이런 것들은 일단 기대감으로 일 차 오르고 쉬다가 실제적으로 이제 수차에 찍혀나오면 한 번 더 크게 상승하는 모습. 그래서 이런 종목을 투자할 때는 일, 이 개월로 투자하면 안 돼요. 한 일 년을 잡고 투자를 해서 목표 수익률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잡는 그러한 전략이 가장 좋아 보입니다. 따라서 롯데, 현대로템 같은 것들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좀 길게 보시라. 투자 호라이즌을 최소한 육 개월에서 일 년, 올 연말까지는 보고, 제가 봤을 때 내년 상반기까지도 보고 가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러면 충분히 오십 퍼센트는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이러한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사의 잔고 순항을 보면 삼백만 주까지 갔죠. 삼백삼십만 주까지 갔던 것들이 지금 이백칠십만 주까지 빠졌으니까 약 오십만 주가 빠진 그러한, 어, 수급이 이제 풀러, 풀어진 거죠. 공에도 쳤다가 다시 환매수로 뒤집는 거. 이러한 것들이 외국인과 국내기관 투자가들의 매수로 많이 잡히는 요인 중에 하나. 여기에 펀드멘탈의 개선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동사는 어떤 기업인가 보면 동사의 매출액은 크게 네 가지로 일어나는데, 첫째는 레일, 우리 레일 솔루션, 방산, 그 다음에 에코플랜트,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 레일 솔루션이죠. 네, 우리 고성열차를 만드는 그러한 상황, 이런 것들에서 많이 나타나는데, 뭐 올해 매출액이 삼 조, 이 중에서 거의 이 조 가까이 일조 팔천억이 이 레일, 우리 전동차 관련된 케이티엑스 같은 전동차, 다음에 방산이 팔천이백억인데 작년에 팔천구백억, 올해 팔천이백억, 내년에도 팔천, 그렇게 크게 일단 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예, 지금은 이제 기대감들이 이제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올해보다는 내년에 더 실적이 늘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이런 가능성이 보이는데, 영업이익은 작년에 팔백이억, 올해는 천이백구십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동사는 네 가지 사업부로 되어 있고, 레일 솔루션, 즉 우리 케이티엑스 전동차 만드는 거하고 디펜스 탱크 만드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핵심이다. 이렇게 동사 기업에 대한 구조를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사의 투자 포인트는 먼저 케이투 흑표전차죠. 네. 우리나라 육군의 약 이천오백 대의 전차를 운영 중입니다. 이 중에서 케이원, 케이원 이 전차가 천삼십여 대, 케이원 에이원, 케이투 전차는 사백팔십여 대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케이원 전차 후속 모델로 개발한 케이투 전차는 이천십사 년부터 실전 배치되어 주력 전차 임무를 수행 중이죠. 케이투가 이제 주력인 거죠. 현재 케이투 전차 삼 차 양산산업 오십여 대, 이천이십이 년, 이십 년, 이십삼 년이 진행 중이며 사 차 양산 물량은 아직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크게 늘어날 전망이 있는 거죠. 해외 케이투 흑표 전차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한 것은 이천팔 년 터키로부터 케이투 전차 기술 수출 계약을 체결한 이후부터라는 거죠. 그렇죠? 예. 유럽 지역의 전통 전차 강국인 독일을 제치고 전차 기술을 수출했다는 점에서는 전 세계 이목이 집중된 바가 있다. 그런데 이 터키가 굉장히 애매해요. 유럽이 터키를 같은 유럽이지만 이슬람이라는 그 특징 때문에 굉장히 애매하죠. 얘들이 뒤통수를 칠 수도 있고 우리 편일 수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독일이 이제 터키에 대해서 전차 지원을 잘 안 해주는 거죠. 그래서 터키가 이제 우리에게 전차 지원을 요청하는 그러한 케이스인데, 이게 이제 성향이나 역량이 좋고 최근에 전쟁이 일어나면서 동유럽 국가들이 케이투 전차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데, 문제는 여기에 전차에 대한 핵심 부품이나 기술을 독일이나 유럽 애들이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이것들을 과연 수출하는 것을 허락을 해줘야 되느냐, 아니면 우리 기술로 만들어서 다시 주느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폴란드, 노르웨이 등 유럽 국가의 완제품 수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주변 환경은 긍정적이죠. 네. 노르웨이나 이런 나라들 소련의 위협들을 이제 대비를 해야 되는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유럽 지역인 나토 가입국을 중심으로 국방예산 증액 움직임이 적극적이 나서고 있다. 그렇죠? 강력한 경제 상대인 독일 카루스 마페이사의 레오파드 전차. 네, 레오파드 전차가 우리 케이투 흑표의 가장 큰 라이벌이죠. 레오파드. 그런데 성능이나 이런 것을 봐서는 우리가 훨씬 좋은 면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나토 가입국의 상당수가 독일 전차를 주력으로 사용했다는 점이 걸리지만 산악적 기동력이 뛰어난 케이투 흑표 전차의 장점과 저렴한 가격 등은 막강한 경쟁력으로 작용할 전망이다. 이게 케이투 흑표 전차의 핵심이네요. 기동력, 산악적, 가소성, 가격에 비해 성능이 좋은 것. 이르면 올해 안에 하반기 해외 수주 소식이 들릴 거로 예상이 되고 있고, 실질적으로 현대로템의 많은 유럽 국가들이 와서 상담을 하고 갔다. 이런 것들이 이제 레이더에 포착이 되면서 기관과 외국인들이 매수에 나서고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글로벌 세계 주요 전차 제원 비교죠. 케이투 흑표전차, 레오파드, 아브라함스 뭐 이런 전차들이 있는데, 이제 독일 거와 한국 거와 미국 거 뭐 잘 보시고, 이거 봐서 뭐가 더 나은지 <laughs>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이런 전차들이 있습니다. 또 전차나 이런 무기들에 관심 갖는 친구들은 꼼꼼히 다 보더라고요. 네, 저는 뭐 그렇게까지 관심은 없는데 뭐 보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두 번째 특징은 수주 기반의 안정적인 실적을 유지하고 있다. 구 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하고 있다. 이 부분이 중요해요. 구 분기 연속. 현대로템의 일 분기 매출액은 육천칠백칠십사억, 전년 동기 삼 점 칠 퍼센트. 그렇게 크게 증가는 안 했네요. 영업이익은 이백삼십육억으로 전년 동기비 팔 점 오 퍼센트 오히려 감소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사업부별로는 레일 솔루션 부분이 매출과 영업이익 각각 와이오와이로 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상승, 우리 케이티엑스에 들어가는 전동차. 반면 디펜스 솔루션 방산 부분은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마이너스 칠 점 이, 이십육 점 구 퍼센트 감소했죠. 그래서 케이투 흑표전차에 대한 것은 기대감으로 이제 오르는 거지, 실질적으로 숫자에 찍히는 것은 아직 절대 아니는 거죠. 오더 주고 성능 검사하고 납품하고 이 년은 걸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레일 솔루션 부분은 아일랜드 디젤 자동차, 지티엑스 전동차 등 국내 프로젝트 생산성 증가 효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하고 있다. 지티엑스, 네, 새로 뚫리고 있는. 디펜스 솔루션 부는 케이투 전차 이 차 양산산업 종료 등의 영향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소폭 일단 감소한 모습을 보인다. 연간으로 동력 분산식 고성열차 및 지티엑스 신규 수주 및 케이투 전차 삼 차 양산, 그다음 주요 창, 창 정비 사업, 그렇죠. 케이티엑스, 스마트 팩토리 설비 신규 수주 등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실적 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과거에는 이렇게 다 여러 가지 사업을 하는 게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데, 이런 또 새로운 상황에서는 전차도 만들고 케이티엑스에 들어간 전동열차도 만들고, 그 다음 지티엑스에 들어가는 것도 만들고, 그 다음에 전, 그 정비창도 하고, 전차, 그 다음에 전차 플러스 이제 케이티엑스 관련된 것들 정비사업도 하고, 스마트 팩토리 설비를 해주는 그러한 사업도 하고, 최근에 이제 수소 관련 산업도 하고, 이러한 것들이 에코플랜트 사업도 하고, 이런 것들이 다양화되는 게 오히려 현재는 시장이 변화하고 사람들의 생각이 변하면서 동사의 매력 포인트로 나오고, 이게 좀 저평가된 게 아니냐, 이게 동사를 접근하는 가장 큰 핵심 포인트로 보여지는 거죠. 동사의 올해 신규 수주는 약 삼조 오천억을 넘어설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수주기간은 연간 매출액 삼조 원, 영업이익 이천억을 상회할 전망이다. 네. 영업이익이 네 자릿수로 나오고 매출은 삼조 원을 꾸준히 찍는 그런 모습이 나오네요. 일단 해외에 전차가 나가고 수출된다 이런 것만 해도 기대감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숫자가 나오는 것에 한 일 년 걸린다. 앞에 제가 육 개월 정도 봤는데 한 일 년 걸리고 그렇게 하고 다시 한번 상승하고, 그렇다면 우리가 한국, 한국 우주에서 봤듯이 그 꾸준한 상승의 그 모습 보셨잖아요. 이것도 현대로템에 적용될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그런데 너무 단기적으로 일 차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지 말고 좀 조정을 받으면 들어가라. 이렇게 또 요약을 해볼 수 있네요. 동사의 또 세 번째 매력은 방산 무인화, 미래 수소 트램. 방산 쪽에서 무인화에 맞춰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제휴를 맺고 다족 로봇 등을 먼저 적용해 추진할 이야기. 그래서 이제 전쟁을 로봇이 하는 거죠. 특히 신규 케이 쓰리 차세대 전차는 국방과학기술연구소와 올해부터 계획하고 있는데 무인화가 집중적으로 진행되고 있다. 그렇죠. 요즘은 뭐 드론도 그렇고 전부 무인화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따라서 전차 무용론이 제기되기로 했으나 무인전차 개발로 무인전차를 개발하는 계기가 될 것이다. 전차들이 이제 드론에 너무한 공격을 당하고 자 방어를 못하기 때문에 무용론이 있는데 이걸 무인화시킨 거죠. 또한 동사는 이 수소 트램이라고 작년에 수소할 때 한번 살짝 올라오다 말았는데 모멘텀이 됐었는데 울산의 실증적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실증이 이루어지면 향후 수, 수요가 점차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다. 수요 트램. 수소를 가지고 시내를 이렇게 돌아다니는 우리 유럽에서 많이 보는 그 트램 있지 않습니까? 트램. 또한 사우디 수소시티인 네옴시티의 제안서를 제출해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수소 충전소라든지 수소 관련 그러한 그 어떤 시스템을 만들어주는 제안을 했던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관심을 갖는 게 디펜스 사업인데 일 분기 수주 실적은 마이너스 육십사 퍼센트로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네. 신형 화생방 정찰 차량 전원 발생 장치가 백구억, 착용 로봇 판매 등의 오백팔십이억이 주요 내역이다. 착용 로봇, 브이엑스 이런 것들은 신, 신규어인데, 신규 어떤 용어인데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올 이 분기 이후에는 차륜형 대공포 후속 양산과 케이 원 전차 성능 개량 이 차 사업 양산을 등을 수주를 추진하고 있으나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 대규모 양산 및 창정비 사업의 수주 종료로 금년도 디펜스부의 수주 감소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이고 있다. 이미 이제 일 차 정비 산업이 끝났네요. 디펜스 관련된. 다만 K 투 전차 사 차 양산과 차륜형 지휘소 차량 양산 등을 위한 예산 확보가 올해 추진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대규모 양산 사업 수주를 추진하고 있어 수주 감소에 따른 영향은 일시적으로 추정을 하고 있다.
일단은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 끝났고 올해는 좀 쉬었다가 이십삼 년에 또 뭔가 대규모 양산이 나오는데 그런 것은 K 투 사 차 양산하고 차륜형 지휘소 차량 이 두 개가 또 새로운 먹거리. 여기에 이제 외국인 투자 수출 부분이 에, 전혀 반영이 안 된 거죠. 네. 그래서 실제적으로 까보면 숫자적으로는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는데 기대감은 확실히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기대감이 사서 팔아야 되는 거 숫자 있을 때 한 번 더 올라가고 이 두 가지를 먹어야 되는데 장기 투자를 하고 싶은 사람, 안정되게 한 오십에서 백 퍼센트를 이 년 안에, 일 년이라고 했는데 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년 안에 한 백 퍼센트 정도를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이 종목에 한번 도전을 해도 될 만하다. 일단 급하게 아주 무거운 종목이 단기간에 급하게 올랐는데 이 급한 올림이 좀 쉬어가면서 조정을 받을 때 들어가라. 이렇게 동사에 대해서 요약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은, 오늘은 오랜만에 현대로템이라는 아주 무거운 종목을 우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최근에 아주 시장에서 팍팍 치고 올라와서 관심 있게 한번 봤는데 여러분들도 관심 있게 보시는 그러한 어떤 그 관점의 다양성을 한번 펼쳐보는 그런 주말이 되시기 바랍니다. 주말에 공부합시다. 열공하고 방법이 뭐 있습니까? 또 이런 아사라장이 끝나면 또 실적이라는 큰 어떤 그 주식시장 움직이는 그 칠십 퍼센트 요인이 또 우리 시-, 우리에게 다가오고 예측이 가능한 시장, 또 미래 먹거리가 있는 또 새로운 또 프론티어와 퍼스트 펭귄이 올지 모르니까 늘 긴장하고 공부하고 준비하는 그런 멋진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